오늘 선다방에서 어떤 커플이 사랑을 이룰까?
아, 그러니까요. 어, 소개팅요 들어오는데요?
네? 오.
이쁘다.
아직 안 오셨나?
내시 소개팅남 최연두입니다.
어, 연두요? 아, 이름이 귀여우시네요. 어! 이거 진짜 가방에 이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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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니에요 이거? 맞죠? 이거 가방에 가방에 피난 거 맞죠? 이거 이거 도대체 누구 피예요?
<laughs> 이거 자몽청을 쏟았습니다. 일교차 심한데 챙겨 드세요.
어, 어, 굉장히 굉장히 친절하시네요. 어?
왜? 나는 친절하면 안 되냐? 나는 젠틀맨이면 안 되냐고. 내가 마음에 안 들어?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
아, 저, 저는 저기 운전할 때 이렇게 막 후진해가지고 막 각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그런 남자분들을 좋아합니다.
무슨 뭐 후진하고 그런 거를 왜 좋아하는 거야 여자들이 도대체? 그게 뭐가 멋있다고?
아니 그 각이 이렇게 나오고 멋있는데.
아무튼 뭐 커피 뭐 드실 거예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그럼 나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두 개 시키겠습니다.
예.
아메리카노 두 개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쿠폰 좀 찍어주시고.
예, 이제 돌아가시면 됩니다.
<laughs> 아 지금 지금 저한테 지금 어필하시려고 지금 이렇게 하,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 뭘 어필을 해?
어, 어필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일어나기 귀찮았던 것 뿐이야.
아니 근데 요즘에 누가 그렇게 후진을 해요? 다 후방 카메라 있는데. 연두 씨 요즘 유행하고 막 그런 거 잘 모르시죠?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어, 죄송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요즘 유행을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요즘 유행 모른다고?
어, 죄송해요 정말.
이리 와.
아니 제, 죄송합니다 그냥. 어, 아, 요즘 유행하는 거 모를 것 같다고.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내가 요즘 유행 모른다고? 이게 이걸 모른다고 이거? 최신 유행하는 걸? 이거 어? 이걸 모른다고? 어?
죄송합니다. 저희 안 맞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에이씨.
어, 어.
나랑 사랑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야, 사장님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야?
예.
경찰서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거 신고해야 돼.
아, 역시 남자들은 이렇게 츤데레라니까 <laughs> 너무 매력있네요. <laughs> 어떻게 한번 꼬셔볼까요?
눈을 왜 그렇게... 어머? 저 감독님 지금 실수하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이 분위기에 맞아, 이 노래가? 뭐 하는 거냐고 이게 지금.
어, 이 남자도 어느 정도 나한테 넘어온 것 같은데 내가 한번 제대로 유혹해봐도 돼요?
야, 너 지금 시비 거는 거야 나한테?
아주 매콤하게 한번 유혹해볼게요.
눈은 왜 그래? 깔라맛이 잘못 먹었어?
어, 완전 제대로 넘어온 것 같으니까 제대로 한번 꼬셔볼게요.
One, two, three, go.
어때요?
잠깐만. 안시성에 나오지 않았어 영화?
혹시 설현이요?
아니 그 목 잘린 당나라 병사 같은데.
어, 남자들이란 너무 반대로 얘기해. 아, 그냥 가야겠다. 어머, <laughs> 지갑이 떨어졌네. 봤죠? 저 지금 봤죠?
너 진짜 뒤질래 진짜 너?
지금 이쪽 그런 식으로. 어, 매력있네. 제 스타일인데 어떻게 한번 같이 커피 한 잔 먹어봐요.
아, 됐어. 됐다고.
아우, 저기요.
아, 저 그냥 가겠습니다.
아우, 저.
저. 따라오지 마.
아, 그냥 커피 한 잔만 살짝 나눠봐요.
아, 됐다고.
그냥 맛있는 거 먹어요.
너 후회해.
아, 그냥 차 한 잔만 먹자는데.
어, 잠깐만 저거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운전하고 가는데 또 길거, 길거리까지 따라오면 어떡해?
어떤 커플이 사랑을 이룰까?
아, 그러니까요. 어, 내시 커플 올 시간 됐는데요?
어,
오, 이쁘다.
아직 안 오셨나?
내시 소개팅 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허안나라고 합니다.
거기 가만히 있어.
에? 왜, 왜, 왜 이러세요?
움직이지 마.
왜 이러세요?
움직이지 말라고.
왜 그러시는데요?
움직이지 마!
아, 왜 이러세요? 아, 왜 이러세요?
첫 만남 선물입니다. 리프팅 하는 거예요.
당신의 턱을 V라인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아, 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연두.
최연두요? 어머, 이름 너무 귀여우시다. 인스타그램 안 하시나 봐요. 안 나오네. 최연두라고 쳤는데.
연두 아니야.
연두라면서요.
연두 아니야.
연두라고 하셨잖아요.
연두 아니야!
아, 그럼 뭔데요?
연두 공듀라고 쳐봐.
연두공주요?
연두 공듀의 일상 스타 그래. 팔로워 열두 명.
저기요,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저희 사진 하나 찍으실래요? 이렇게 요즘에 하트 모양하고 찍는 게 유행이래요.
하지마.
아니, 그냥 하트 모양만 하면 되는데.
하지 말라고.
아니, 그냥 사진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왜 사람 말을 그렇게 이해를 못하는 거야? 왜 하지 말라 그랬지?
아!
하지 말라 그랬지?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요즘 이게 유행입니다. 어떤 스타일 좋아해?
아, 저요? 저, 저는 저기 엉덩이 예쁜 남자요.
무슨 엉덩이를 이쁜 남자 그런 사람을 좋아하고 있어.
엉덩이가 예쁘면 다 예뻐 보이더라고요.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아, 예.
어, 어, 어.
<laughs> 지금 저한테 지금 어필, 어, 어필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아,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 지금. 넘어진 거 아니야 지금. 아유, 무릎팍 다 까졌네.
아, 연두씨.
아. 뭐야? 왜 불러?
아니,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저한테 어필하시려고 엉덩이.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신발끈 이거 왜 이렇게.
아닌가?
아, 주문하신 뜨거운 녹차 나왔어. 어머, 어머!
어, 엉덩이.
어떡해. 손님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뭐 하는 거야?
아, 그, 하필 엉덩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머, 죄송해요. 괜찮으세요?
뭐라고?
괜찮으세요?
뭐라고?
괜찮으세요?
너는 괜찮으세요?
네? 어.
나는 괜찮습니다. 화상 입은 건 팬티로 가려져요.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되게 좋으시다.
어머, 생각보다 굉장히 다정하시네요.
아이,
괜찮으세요?
아, 얘기하세요.
아, 아니, 생각보다 많이 다정하셔서요. 제가 다정한 남자 좋아하거든요. 말도 막 이렇게 다정하게 하고. 막 영화 같은 거 보면 여자들이 막 나 오늘 돈가스 먹었다? 막 그러면 남자가 돈가스 먹었어요? 막 이러면서 말 따라하면 그렇게 제가 아, 정말 다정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 이번 주 일요일 날 같이 영화 봐도 될까요?
죄송합니다. 제가 약속이 있는데.
있는데.
아니, 제가 저기 영화 못 볼 것 같습니다. 아, 아, 왜 이래요 정말.
갔습니다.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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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저기 안 맞는 것 같아요.
같아요. 아, 야, 뭐야 이거 말 따라하면 좋아한다며? 이거 아니야? 에이씨, 억울해 죽겠네 진짜. 아, 아우.
어!
내시 소개팅은 잘 안 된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요. 어, 여섯 시 소개팅은 잘 돼야 될 텐데.
그니까.
예, 선생! 예, 선생! 예, 선생! 반갑습니다. 여섯 시 소개팅녀 진서연이에요. 예, 선생! 랄랄라랄랄랄랄라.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알아서 뭐하게. 뭐야 이거?
왜?
전화번호 왜 물어봐요? 보이스피싱 하려고 그래?
아, 뭔 소리야.
아, 네.
노래하냐, 노래.
아니 이거 뭐 이거 하와이 추장이야 뭐야?
예, 선생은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해?
에, 너 빼고 다 좋아해요.
농담하지 말고.
농담으로 보여?
<laughs> 아유, 그거 말고 구체적으로 얘기해봐.
아, 저 사실 좀 이렇게 잘 챙겨주는 그런 엄마 같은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
응. 야, 이거는 빼박이다. 오케이. 엄마 같은 스타일 좋아하지? 나, 나.
왜요? 그쪽도 엄마 같은 스타일 얘기하려고 그러죠?
아이고, 난 진짜 애 엄마야. 애 아빠가 되어주시겠습니까? 다 살아봅시다. 아, 아, 진짜 나를 나를 감당해줄 남자가 없어.
똥 밟았네, 똥 밟았어.
제가 여기다 가방을 놔두고 가서 이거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아. 어딜 보는 거야?
아이, 그쪽이랑 나랑 잘 맞는 것 같은데, 어? 나 맘에 들어?
너 그러다 맞아.
말고, 나 어떤 것 같아? 나랑 사귈래?
싫어.
왜?
뭘 왜야?
오케이! 지금은 분위기도 좋은 것 같은데, 어, 내가
뭐가 분위기가 좋다는 거야 지금?
내가 삼행시 하나 지어줄 거야, 이름으로. 이름 뭐야?
내 이름으로?
어.
김무하마드 할리. 김무하마드 할리 그리고 이 세.
뭐야? 너 그거 아니잖아. 너 이름 뭐야? 최연, 최연두지?
최염두.
그렇지?
알면서 왜 물어봐?
내 최연두로 띄울 테니까 운 띄워봐.
이상한 거 하지 마, 최.
최, 지금 최면에 걸립니다.
에, 뭐 하는 거야 지금 시작부터.
연.
연두는 엉덩이 춤을 춥니다.
뭔 헛소리 하고 있는 거야? 두.
둘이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왜 이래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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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거? 어, 왜 이래?